자, 안세진이 이번에는 지루박 카트 사박. 요건 이제 쉬는 건데 우리가 이렇게 놀죠. 이렇게 놀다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죠. 재미가 없으니까 나올 때 막아주고 뒤로 갈 때 이렇게 나란히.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요거는 사실 여기서 하는 거는 좀 이렇게 연결 동작이 있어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는 요렇게 에, 그 여자가 여자가 앞으로 나올 때는 오른발이 가고 여자가 뒤로 갈 때는 왼발 카트입니다. 일종의 카트예요. 사박 카트. 이렇게 사박 카트가 딱딱 걸린다고. 예, 근데 여성이 이거를 못 받는 경우가 많아. 왜 못 받냐면 여장이, 우리 이 선생님 이 번 발 해보세요. 시작. 여자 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요거를 여자들이 무도장 가면요 열 명 잡으면 다섯 명이 이거를 못해. 싫어 싫어. 진짜로. 그러니까는 제 말이 뻥이 아니에요. 여자가 하나 둘 셋 넷 이거를 못해. 네, 여덟 발 앞으로 네 발. 그래서 이거를 못한 여자는 안 돼. 맛이 없어. 하긴 되는데 진짜 맛이 없어요. 어, 라면 끓여놓고 삼십 분 후에 드셔보신 분 아세요 혹시? 예, 장사하시는 분들 어, 막 손님 왔을 때 뭐 그걸 먹어봐. 못 먹는다고. 그 맛이야. 여자가 이 발을 못하고. 그래서 여자가 이 발을 잘할 때 써야 돼. 막 쓰면 안 돼. 여자가 이 발, 어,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여자가 잘하는 물어볼 수는 없잖아. 그래서 같이 해보는 거야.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같이. 그래서 이때 여자가 이때 발이 맞는 경우, 안 맞으면 쓰시면 안 돼. 하나 둘 이걸 못 한다니까요. 진짜라니까. 예. 마주 안고 해도 돼요. 하나 둘 셋 이때 이렇게 테스트 하셔도 돼. 마주 안고. 근데 예, 마주 하는 것도 되지만 옆에서. 자, 이때 들어갑니다. 이때. 자, 잘했을 때. 자, 잘했을 때 여성이 나오면 오른발 카트 이렇게 왼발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여기서도 맛이 좋았어. 그러면은 오른발 넘어갔죠. 이때 남성이 도는 거예요. 올라가서. 자, 다시 볼게요. 연속으로 볼게요. 자, 오른발 나가서 돌아서 잡아줍니다. 자, 여기서 가서 남성이 돌아줘요. 도는 거는 사박이야. 자, 여기서 쓰는 거야. 여기서부터 이제 지금부터. 지금부터 씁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오른발부터 나가 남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성은 여성은 이것만 하는 거야. 계속 아까처럼 여성은 끝날 때까지 이것만 하는 거야. 왔다리 갔다리 네 방만. 근데 여성이 이 발을 못 한다니까요. 그래서 남자가 이 기술을 쓰고 싶어도 삑사리가 나. 막 박자가 안 맞거든. 여덟 박이 맞아줘야 남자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이때는 이제 남자 저처럼 모션을 좀 잡아줘야 돼. 손 모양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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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고 이렇게 잡아주고 어, 하셔도 돼요. 이렇게 손 모양을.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좀 야야 너무 초잡스럽다 그러면 안 해도 돼. 야 초잡하게 뭐 나이 먹고 뭐 그럴 때 이렇게 작게, 그때는 저처럼 이렇게 작게 손을 이렇게 막아만 주라고. 막아만 이렇게. 그래서 몇 번? 서너 번 정도. 자, 여기서 여성이 이때 이때 여성이 뒤로 가거든요. 그러면 사박 갈 때 넘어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이때도 마찬가지로 손을 이렇게 쭉쭉 찢어주면 좋죠. 가슴을 열어줘야 돼. 남성이 열어줘야 되는데 나는 너무 조잡하다 하는 분은 그냥 여기서 몸만 요렇게 몸만 하시는 거예요. 요렇게 하시다가 자, 여기서 또 연결하고 싶으면 여자가 이제 뒤로 가거든요. 잡으시면 이 상태에서 안세진이 삼 번 발이 있어요. 여자는 일 번 발. 그럼 쫙 당겨서 여기서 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이쪽 방향에서 찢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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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뒤로 갈 때 건너가라 그랬죠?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또 남자가 이 동작을 여기 남자, 남자가 이 동작을 여기서도 주고 여기서도 주는 거야. 그러니까 보는 느낌이 틀리다고. 그러니까 뭐 이 여자를 리드 받는 여자가 느낌이 여기서 먹을 때마다고 여기서 먹을 때마다. 그래서 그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더블로. 그래서 여기서 끝나면은 그 안세진이 기본 발을 모르면 이걸 어거지로 당긴다. 그 여자가 어거지로 당기면 이렇게 돌아 나온다고 이렇게. 그 삑사리야. 그래서 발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기본 발이. 그래서 안세진이 기본 발 정확하게 삼 번 발로 여기서부터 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래서 나는 약간 남사스러워서 못 쓰겠어 하시는 분 그냥 살포시 몸만 이렇게, 예, 이렇게 약사박에 몸만 틀어주시고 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성이 뒤로 갈 때 건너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하는 거야. 여기서 양쪽에서. 그러니까 네 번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몸 틀면 사박. 요거 어, 안세진이 그 죽이는 스텝에 나옵니다. 그거를 요거만 한번 뽑아가지고 몸 틀면 사박. 에, 그거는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보죠. 제 영상은 팔십오 세까지 보시더라고. 에, 남성이 이렇게 몸을 튼다. 그래서 제가 그냥 몸 틀면 사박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게 뭐 우리나라 <laughs> 용어가 아니야. 그냥 제가 쉽게 나이 드신 분들이 진짜 어, 그래서 모든 광고는 애기가 웃으면 그 광고는 성공한대. 코카콜라 광고를 하는데 애들이 안 웃으면 그 광고는 실패래. 그러니까 뭐든지 쉽게 내 이 설명을 팔십오 세 드신 분이 아, 몸 틀면 사박 이해하시면 성공한 거야. 근데 야, 그것도 어렵다 그러면 저는 또 실패해서 이름을 바꿔야 돼. 몸 틀면 뭘 바꿔 바꿔봐야 한번 이거를. 우리 이 선생님이 많이 바꾼다는.
딱 좋아요.
<laughs> 딱 좋아요? 몸 틀면 사박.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 제가 만든 용어야. 지루박에. 그래서 자, 그렇게 해서 이해되셨으라 믿고요. 구독해 놓으시고 계속 구독해 놓으시면 요번에는 예고편 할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칠 번 발 다섯 개만 가지고 손기술을 제가 화려하게 해보겠습니다. 구독해놓으세요. 그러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아, 아니 오 번도 없어. 칠 번만 다섯 개만 발로만 가지고 정말 한 곡을 뽑아올게요. 진짜 꼭 구독해놓으시고요. 에, 계속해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